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안고 일어섬을 아시고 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주의 백성들을 지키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건, 사고 또 재난 속에서도 저희들의 가정과 저희들의 생명과 또 흩어져 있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을, 렘넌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사람이 자기의 힘과 자기의 열심과 자기의 노력으로 잘 사는 것 같으나 하나님 은혜 없이는, 하나님의 축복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인간임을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소원하는 주의 백성들이 드리는 이 예배를 우리 하나님 기뻐 흠향하여 받아주시고 한없는 하늘의 신령한 복과 은혜로 내려주시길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크고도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보좌의 축복을 가로막고 차단시키는 하나님의 모든 흑암과 불신앙이 무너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 저희의 모든 허물과 죄 저주도 하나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깨끗게 되어지는 시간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보혜사 되시는 성령의 하나님께서 이 시간 임재하여 주시어서 사랑하는 성도들 심령 심령마다 헤아리시고 살펴주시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세상 일, 세상 것, 세상 사람과 부대끼며 지치고 상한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을 우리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위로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힘을 주시며, 하나님 그 말씀 들을 때 저희 영혼이 소생케 되어지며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하나님 은혜의 시간 되어지도록 성령께서 충만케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세상은 온갖 무속신앙과 하나님 또 이단이 세상을 장악하고 하나님 교회는 점점 문을 닫고 성도들은 힘을 잃고 방황하는 이 네피림 시대에 정말 하나님 다락방 전도총회와 또 우리 하나님 참소망교회 또 이 시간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을 일으키시사 정말 이 시대의 재앙막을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게 주어진 일과 가정과 모든 현장 속에서, 현장 속에 하나님의 의미를 두고 정말 하나님 내 생각 내 기준보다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지며 또 하나님의 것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 편집되어지고 디자인되어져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하늘의 보좌의 축복을 충분히 받고도 남아서 정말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가문 살리고 교회 살리고 시대 살리는 정말 하나님 후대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고 만민을 위하여 깃발을 들 수 있는 정말 하나님 멋있는 전도자의 길을 당당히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호세우 언약을 붙잡고 지금까지 왔사오니 이제 하나님 그 언약을 하나하나 실현시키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날의 의인은 흥왕하리라고 우리 하나님 약속하시고 선포하셨사오니 이제 하나님 호세우 언약 붙잡고 나가는 주의 백성들의 모든 가정과 사업 위에 흥왕하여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응답과 축복 가지고 담대히 세상을 향하여 예수는 그리스도라 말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군산 참소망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인터넷으로 예배하는 그 현장 위에 하나님 갑절의 은혜와 갑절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시고 하나님 지금까지 인도하셨사오니 하나님 사단의 그 어떤 이간질과 불같은 시험과 환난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 호남 후대 살리는 교회로 군산 복음하는 교회로 우뚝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겠다 하셨사오니 하나님 이 언약 붙잡고 군산 참소망교회가 군산 살리는 교회로 반석 위에 세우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다니엘 세우신 귀한 사자 목사님 오력을 더하여 주시고 모든 필요를 우리 하나님 채워주시며 세계복음화의 큰 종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모든 나약함과 연약함을 치유하시고 오직 성령 오직 말씀 붙잡고 마음껏 세계복음화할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길을 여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돌리옵고 하나님 이 기도에 우리 하나님 속히 응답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맞잡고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